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백년농가 바나듐 쌀 8kg 특별 할인. 건강에 좋은 바나듐쌀을 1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80,000원에서 66,500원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백년농가 바나듐뿍 쌀 2kg 1개. 건강에 좋은 바나듐을 듬뿍 담아 밥맛이 더욱 꿀맛이에요. 지금 바로 16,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백년농가 바나듐쌀 2kg. 건강에 좋은 바나듐을 듬뿍 담아 더욱 든든하고 맛있는 식사를 즐기세요. 지금 바로 16,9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박나래님이 선택한 바나듐쌀 10kg. 혈당 걱정 덜어주는 특별한 쌀을 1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건강한 밥상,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백년농가 바나듐 쌀 4kg 1개. 건강한 밥상을 위한 최고의 선택. 찰지고 맛있는 쌀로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